자, 장현님 구 위 말씀해 주시죠. 어떤 선수?
저의 구 위는요, 제이제이 오코차. 아프리카 선수 하면 네, 과거에 이제 힘 좋고 막 이런 파괴력 있는 그런 느낌을 가진 선수들이 많았는데요. 아프리카 베스트 중에 제일 기술적으로 브라질리언다운, 네, 이런 선수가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음.
특히 이제 뻥축구로 일관하던 프리미어 리그에 그것도 볼튼에 와서 그렇죠.
이천 년대 초반에.
아주 신선한 바람을 넣었죠. 이야, 저렇게 기술이 좋은 선수가 우리 팀에 오다니. 신선해요.
그것도 볼턴이 갓 승격했을 시절에 유리 조르카에프와 제이제이 오코차가 왔는데 볼턴 팬들이 아주 감격을 했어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오코차 이제 같이 데려왔어요. 감격을 했어요.
어.
왜 그러냐면 막 잉글랜드는 조금만 기술 있고 이런 선수가 나와도 우와, 앞으로 잉글랜드를 짊어질 뭐 테크니션 그런 선수 막 하는데 오코차는 뭐 그냥 기술이 아주 제, 재간둥이거든요.
어. 네.
네, 그래서 오코차를 볼튼이 아주 좋아했었는데, 네, 근데 그 다음에 이제 스타일이 완전 바뀌었었죠. 오코차 나가고 뻥축구로.
음.
네. 그랬지만 오코차는 분데스리가에서도 활약을 하고 파리 생제르맹에서도 활약을 했지만 또 볼튼에서의 활약, 네, 그것이 아주 인상적이었던 베스트 십에 놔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저는 오 위예요.
아, 그래요?
예, 예, 더 높아요.
아, 그래요?
어, 어.
오.
왜냐하면은 이, 이 선수가 프랑크푸르트, 페네르바체, 파리 생제르맹, 볼튼. 공통점은 뭔가 페네르바체는 물론 자국에서 강팀이고 다, 어, 자국에서는 다 그래도, 어, 뭐 괜찮은 팀도 있습니다만 정말 큰 트로피나 뭔가 큰 영광을 가져올 만한 클럽에서 그렇게 활약했던 게 아니기 때문에 전체적인 이제 수상 경력이라든가 이런 데서 핸디캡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아프리카 축구에 관한, 어, 평론가들 사이에는 이 선수를 거의 일, 이, 삼 위권에서 경합시키는 경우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특히 이제, 예, 이런 이분법이 약간 있거든요. 보통 창의성, 창조성, 기술적인 능력, 이거는 뭐 이집트, 모로코, 그 튀니지, 알제리 등의 그 북아프리카 쪽이 좋다는 것이 이제 옛날부터의 전통이고, 이제 이 나이지리아 하면은 이제 서아프리카 쪽이거든요. 나이지리아, 가나, 뭐 코트디부아르 등등. 근데 서아프리카는 기본적으로 피지컬입니다. 그런데 이 오코차 선수는 서아프리카가 배출한 최고의 플레이메이커이자 테크니션, 공격형 미드필더라고 할 수가 있을 정도의 선수인데, 이 선수의 어떤 재밌는 장면 하나 제가 말씀드리면, 분데스리가에서 뛸 때 올리버 칸을 상대로 했던 장면이 있어요. 올리버 칸 및 이제 수비수들을 상대로 했던 장면에서 이쪽으로 제쳤다가 같은 선수 또 접고 또 접고 또 접고 또 접고 한 정말 골문 앞에서 한 이삼십 초를 계속 접어요. 모든 선수를. 어, 올리버 칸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그 적고차, 적고차라고 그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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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올, <laughs> 접고차.
그래서 칸 선수에게는 어떻게 보면 약간 좀 굴욕적인 골을 안겨줬던 선수가 이 오코차 선수인데, 이 파리 생제르맹 때는 나중에는 이제 호나우지뉴 선수에게도 또 좋은 영향을 줬어요. 그래서 오코차 선수 사실 좋은 날은 호나우지뉴 부럽지 않다라는 얘기가 한때는 있을 정도였고, 이때 또 파리 생제르맹에 보면은 뭐 니콜라 아넬카, 뭐 로랑 로베르, 뭐 어, 아르테타 선수도 잠깐 있었고, 뭐 이제 그런 시절인데, 이 하여튼 오코차 선수의 이 당대의 이 테크닉은 사실상 아프리카가 여태까지 배출한 최고의 공격형 미드필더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래서 기량적인 측면으로만 보면 오코차 선수를 십 위권보다도 훨씬 더 높은 위치에 두는 경우가 많은데, 그럼에도 저는 약간 그 트로피 같은 거에 약간 좀 부족함 이런 거를 조금 고려해서 오 위에 위치를 시켰습니다.
네, 두 분께서 공통적으로 뽑아주셨는데 순위는 좀 다르네요. 구 위와 오 위입니다.